안녕하세요. 샤방하게 시작하고 봉크로 항상 DNF 하는 Shabong Rider입니다. 드디어 제가 매일매일 쯔위프트만 타서 메타버스 안에서 전세계 사람들만 만난 가상의 라이딩을 하다가 드디어 제가 추운 날씨에 라이딩 그룹으로는 아마 마지막이 되지 않을까. 네, 어쨌건 간에 제가 추위를 엄청 싫어하는데 갑자기 오늘 비가 오면서 내일은 또 눈이 온다는 소식도 있고 지금 상황이 그렇게 썩 좋게 흘러가는 것 같진 않습니다. 라이딩 하는 날은 토요일인 추운 날이 될 것 같습니다. 카메라를 켜게 된 이유는 무엇을 가지고 가나? 우선은 이번 라이딩은 그룹 라이딩으로 gravel bike나 MTB를 가지고 사람들이 참가하겠죠. 저는 당연히 MTB hardtail을 가지고 갈 겁니다. 당일치기이기 때문에 바이크 패킹 장비까지는 챙기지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 라이딩하고 밥 먹고 헤어지는 66km를 달릴 것 같습니다. 제일 중요한 게 물 아닙니까? 이번에는 물통을 사용하지 않기로 했습니다. 물병을 꽂을 데가 없거든요. 카멜백에서 나온 가방입니다. 물백이 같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물백을 가방에 넣고 스트로로 물을 들이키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좋은 게 앞에 핸드폰이 들어가는 주머니가 있습니다. 앞에도 다양한 주머니들이 있어 여기에 언제 먹었을지 모를 간식들이 들어있네요. 내일 다시 먹어야겠습니다. 유통기간 지났는지 모르겠어요. 저는 장거리 라이딩을 갈 때 바이크 패킹이죠. 여기다가 물 넣고 안에다가 먹을 거를 넣으면 뚱뚱해집니다. 생각보다 물 넣고 먹을 걸 넣을 공간이 그렇게 많진 않아요. 뒤에가 보시다시피 망사로 통기성이 좋게 만든 제품입니다. 공구 또한 준비하였습니다. 예비 튜브입니다. 박스를 뜯어서 부피를 줄이고 지프락에 넣어서 전기 테이프로 감았습니다. 프레임에 고정을 시키고 물론 튜브를 떼울 수 있는 공구들도 준비되어 제가 한번 사봤는데 이거 아주 기가 막힌 패치입니다. 본드 바르고 사포 문대고 이럴 필요 없이 그냥 딱 붙여주면은 약간 재질이 메디폼 같은 재질로 되어 있어요. 깡렌치, 브레이크 패. 올해 여름에 700km 갔다 왔는데 비도 오고 막 하면서 다 달아. 타이어 레버, 체인 링크도 하나, 체인을 결합 분리할 수 있는 여분 체인도 있고요. 항상 극악의 상황에 대비해야 됩니다. 사이클링 컴퓨터, 보조 배터리 하나 챙겨갑니다. 고글 하나 단점이 있으면 밤에 안 보인다. 장거리 타면은 해 져도 달려야 돼요. 이 고글을 벗고 타자 나무까지 눈 찔릴 것 같. 변색 렌즈로 되는 고글 하나, 휴대용 펌프, 게이지가 있습니다. 오르트립에서 나온 프레임백이 있습니다. 물통을 안 가져가는 게 이 프레임백 때문에 그래요. 이 프레임백이 들어가 버리면은 물통 케이지가 당연히 설치가 되지 않기 때문에 방수 엄청 잘 됩니다. 옆에 지퍼 형식이 있고 이렇게 롤로 된 roll top 형식이 있는데 단점은 고무줄로 고정을 하면은 얘가 약간 튀어나와서 이 다리에 제가 이걸 선택한 이유는 지퍼보다는 왠지 방수가 더 잘 될 것 같아요. 사이즈가 큰 물건들을 그냥 이렇게 쫙 벌려서 그냥 뭉탱이로 놓을 수가 있거든요.
근데 지퍼는 이렇게 옆으로 벌려가지고 놓고 이걸 닫을 때 뚱뚱해지면 또 막 이렇게 좀 걸리는, 아시잖아요. 이런 거 막 걸리는 거. 또 지저분하죠. 또 원래 이런 가방들은 지저분해야지 간지다. 진짜 여러분들 막 이렇게 아끼시면 안 돼요. 제가 외국에 딱 갔을 때 라이더들이 저쪽에서 자전거를 타고 오는데 자전거랑 막 이런 가방들이 막 다 해지고 막 자전거가 막 진흙투성이고, 근데 거기서 막 간지가 막 철철 납니다. 막 와, 얘는 도대체 어딜 갔다 온 거야 막 이런 느낌 납니다. 도저히 얘는 도대체 뭐 하는 사람이지? 자전거도 막 스크래치 막 가 있고 막 타이어 항상 막 진흙 그득하고 묻어서 막 안 지워지고 막 이러면은 진짜 멀리서 보면은 이 사람 뭔가 있다 라는 느낌이 있습니다. 프레임 삼각형 안에 이게 인터넷 사이트에 가면은 오르트립 프레임백 사이즈로 어떤 파일이 있어요. 그거를 출력을 해서 오려가지고 딱 만들면 삼각형이 나오거든요. 종이 오린 삼각형을 가지고 내 프레임에 딱 대보는 거죠. 내 자전거에 맞는 사이즈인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푸드 파우치입니다. 옆에 망이 있다. 여기다 쓰레기를 버릴 수 있죠. 우린 또 자연을 사랑하는 사람. 밑에 구멍이 있어서 물이 배출이 됩니다. 여기는 방수 기능은 없습니다. 제가 고른 이유는 이렇게 넣으면은 사이즈가 적은데 위에를 딱 펼치면은 높아진다. 큰 걸 쓰는데 이게 다 들어가요. 여기 푸드 파우치 안에 빕숏을 가져갈 생각이고요. 이렇게 다리 긴 바지, 잘 마르는 그런 제품입니다. 장갑도 버프, 긴팔, 경량 패딩, 레인 자켓. 여기 보시면은 지금 이 안에 경량 패딩하고 레인 자켓, 펌프, 공구 다 들어가 있는 상태입니다. 라이딩하는 영상 담아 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